아, 이거 공구가 이거 공구. 이거는 개똥손도 이거는 뭐 음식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거는. 오리다리를 이용한 오리백숙 초초초초초초초 초간단 레시피. <coughs> 아, 안녕하세요, 왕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복날인데 오리다리를 이용해서 오리백숙을 끓여보려고 합니다. 아주 간단하게 해가지고 백숙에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가시죠. 자, 여기 오리다리입니다. 이게 여기 오리 다리만 이렇게 딱 떼놓은 거거든요. 요거를 오늘 삶아 볼 겁니다. 오리 다리 네 개만 일단 씻어 보겠습니다. 아니, 간단합니다. 그냥 이렇게 한번 헹궈주면 됩니다. 요래 요래. 요거는 칼 갖고 요래 요래 이러면 끝. 됐지. 간단하지요. 이렇게 하면서 보면 요 좀 털이 덜 뽑힌 부분이 있거든요. 이거 보이죠? 털이 덜 뽑힌 부분. 요거는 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떠지 나옵니다. 자, 이제 삶으로 가보죠. 씻어 놓은 오리를 이제 넣겠습니다.
두 개, 세 개, 네 개.
물을 고기가 충분히 잠기게끔 물을 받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게 지금부터 해가지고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는 계속 끓일 거거든요. 그러면 물이 증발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처음부터 충분히 많이 넣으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은 삶다가 또 중간에 물 부어주고 이러면은 물이 끓다가 안 끓고 또 끓다가 안 끓고 이러면은 시간이 더 지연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간을 맞춘다는 생각보다 그냥 밑간 정도 한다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소금을 조금 넣어줄게요. 이 굵은 소금입니다. 물이 끓는 온도가 백 도씨인데 소금을 넣게 되면은 물이 끓는 온도가 높아져서 백 도씨가 아니라 그 이상에서 물이 끓습니다. 그래서 높은 온도에서 오리가 삶기겠죠. 그리고 밑간을 한 상태에서 고기를, 오리를 삶게 되면은 삶으면서 안에도 약간 간이 배겨요. 그게 먹을 때 좀 차이가 납니다. 자, 이제 재료 두 개 넣었습니다. 오리, 소금. 뚜껑 어디 갔노? 어, 뚜껑. 자, 이렇게 계속 푹 끓입니다. 예, 위에 불순물 나오는데 이거는 나중에 한 방에 걷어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참 쉽죠? 자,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위에 뜬 불순물을 건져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불순물을 건져낼 때는 얘를 조금 올리시고 해야지 위에 불순물이 떠요. 이게 또 진국이라면서 이런 걸 또 먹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안 돼. 하면서 요 한쪽으로 몰려있는 요 오리 기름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오리 기름도 이렇게. 기름 너무 많이 부으면 빨리 죽어요. 빨리 죽는 건 또 문제가 안 되는데 아프다 죽어요.
야, 아무것도 안 넣습니다 지금. 이 오리, 소금 지금 딱 두 개만 지금 들어간 겁니다. 이거는 개똥손도 이거는 뭐 음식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거는 오리 기름 이게 뭐 몸에 좋다 하는 사람인데 다 개소리입니다. 그거. 요새 시대에 그 내 몸에 있는 기름도 빼고 있는 판국에 무슨 놈의 기름을 먹어? 안 그래요? 뭡니까 이거 국물 뽀야. 아, 이거 공구가 이거 공구. 자, 기름 건지고 나면은 우리가 이제 간을 맞출 겁니다. 간을 소금 더 넣어주고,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 꼭 들어가야 됩니다. 이거 미원. 미원은 진짜 조금만 넣어주셔야 돼요. 너무 많이, 그렇다고 너무 조금 넣어도 되고, 넣은 듯 안 넣은 듯 못 알아차릴 정도로. 보입니까? 조금만, 조금만 넣어줄게요. 미원을 좀 넣어줘야지 소금이랑 오리랑 요 국물이랑 이 맛의 이 하모니, 그 하모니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미원 조금 넣으세요. 자, 이러면 재료 총 세 가지 들어갔습니다. 뭐? 오리, 소금, 미원. 끝! 참 쉽죠? 와, 이 장난 아닌데 맛이. 와, 살아있네. 보입니까? 다 됐다. 와, 이제 한 무볼까 이제. <laughs> 지금부터 한번 무볼까? 자, 보시죠. 보입니까? 맛있겠죠? 잡내 한 개도 안 납니다. 이 고기가 좋으면 잡내가 안 나요, 원래. <coughs> 아, 아, 뜨거워. 이거 쓸데없네. 소, 소금 좀 뿌려야겠다, 소금. 음. 제가 한 시간 반 정도 삶았거든요. 딱 좋아요. 살도 잘 뽑아가지고 이빨 갖고 이렇게 안 물어도 그냥 입술만 이렇게 딱 갖다 대도 살이 딱 벗겨져요. 이빨로 먹고 있는 게 아니라 입술로 먹고 있는 거야, 지금. 음. 엄청 부드러워요. 오리, 소금, 미원 세 개밖에 안 넣었잖아요. 맛있어요, 근데. 맛있어. 제가 지금 이빨로 씹고 있는 거 아닙니다. 잇몸으로 씹고 있어요, 잇몸으로. 음, 맛있네. 이게 혼자 사시는 분들도 뭐 마늘, 뭐 부추, 뭐 양파, 뭐 엄개나무 자꾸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다 준비해가지고 하려면 빡시잖아요. 이 세 개 오리하고 소금하고 미원 이 세 개만 딱 넣어도 먹을만해요. 맛있어요. 이 요즘에 막 유튜버들 나와가지고 한입 먹을까요? 이야기할게. 음. 뭐 초간단 레시피 이야기해가지고 이거만큼 초간단이 있습니까? 봤어요? 이게 초간단이지. 그 사람들이 찍은 게 그게 초간단이면은 이건 뭐 차차차차차차차차차 간단인가?
이게 아마 이거 죽은 오리지도 놀라실 겁니다. 이거 이래 대충 만들어도 너무 맛있어서. <laughs> 한 번 더 이야기하지만 잇몸으로 지금 먹고 있는 겁니다. 으쓱 부드러워요 지금. 다 묻다. 밥도 한번 말아볼게요. 햇반을 제가 대파 왔어요. 이 국물도 아까 기름 다 걷어내가지고 이거 완전히 이거 그냥 볼까, 국물 색깔. 국물 색깔 지금 보이죠? 이거 뭐 거의 공구 아닙니까, 공구. 자, 이 국물을 딱 넣어가 이제 밥 말아 먹어도 되고, 여기다가 뿔리 잘라서 죽 만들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죽으로 만들어가 먹어도. 아이고 맛있네. 아, 좋다. 아, 죽이네. 아, 아, 밥만 먹기 좀 그시기하네요. 흐짜! 아이고, 먹어보라. 고기도 한 입씩 먹어가면서 먹어야지 맛있지, 이거. 음. 아, 여러분도 이거 꼭 해보세요, 이거. 진짜 쉬워요. 맞죠? 물 받고, 씻은 오리 넣고, 소금 넣고, 면 넣고, 끝. 아, 먹는 거 지금 오버하는 게 아닙니다. 음, 진짜 맛있어요, 이거. 아. 솔직히, 형님 식사하는데 뼈가 들어있노. 어, 뭐야? 어? 어, 아, 아, 국물 한 번 더. 어, 좋다. 제가 애들하고 계곡이나 이런 데 놀러 가면 항상 이렇게 먹어요. 막 뭐 챙기고 뭐 챙기고 뭐 챙기고 라면 막 밥맛 다 떨어집니다, 이거. 음, 어, 살을 볶아가 이런 넣어가 얼마나 볶아 먹고 끝. 아, 맛있다. 제가 방금 다리 두 개, 요 햇반 한 개 먹었는데, 아, 배 엄청 부르네 이거. 음. 오히려 고기보다 쌀이 질기네. 쌀이, 밥이. 고기보다 밥이 질깁니다. 아이고. 아, 이 복날 음식으로도 좋고 그냥 국물 음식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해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나중에 뭐 수제비나 막 칼국수 이런 거 같이 넣어가지고 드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음. 음. 아. 아, 몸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막. 아, 더불어. 냉동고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. 자, 오늘 이렇게 오리다리를 이용한 오리백숙 초초초초초초초 초간단 레시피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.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